안녕하세요. 오늘은 4월 13일 아침 7시입니다. 밤새 눈이 한 5cm가 내렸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전체적으로. 남은 가지에는 눈이 주렁주렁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저쪽 보시면은 저 명지산 쪽도 지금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. 보십시오. 전체적으로. 꽃이 피다가 꽃은 요 아래 보시면은 꽃잔디가 폈었는데 눈 속에 가려졌습니다. 저 운악산 쪽도 눈이 내려고 훤합니다. 이렇게 눈꽃이 다 폈습니다. 간밤에 날씨가 많이 추웠나 봅니다. 한번 보십시오. 여기 마늘밭도 허였습니다. 5cm가 와갖고요. 눈이. 여기 보시면 때 아닌 봄꽃이 피다가 봄꽃이 다 울고 가겠습니다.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